뭐하고 뭐하고 한 칸.
노창민 5번 타자.
일적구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칸 이렇게 움직일 거야. 네?
두 번째 타석 역시 땅볼 6-4-3으로
일적구하고,
1, 2, 3 갈 거예요.
어, 네.
45도야.
45도.
3루타자 시작됐던
그러면은 상단
무시.
와이번스의 4회 초 공격은 결국 세
상단 무시.
3팁.
타자로 마감되고 있습니다. 점수 6대0 4회 말로 이어집니다.
상단 3팁. 무시로 치면 안 밀리지.
SK
그러니까 상단 무시로.
3팁. 상단 3팁 무시니까 옆시 안 먹고 상단 3팁.
아, 쓰리티. 아, 그래. 무시. 어.
두께는 빨간 공이 이쪽으로 갈 정도로. 이렇게 하려면은 빨간 공이 이쪽으로 가려면 두께가 어떻게 맞아야 되냐면 얘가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맞으면 돼. 그럼 빨간 공이 이렇게 간다고. 오케이? 45도. 두께 정했어요. 상단 3팁. 샷은
나 새마을금고 보험 들었잖아.
빠르지만 가볍게. 조지면 안 되고 빠르지만 가볍게.
보장이 정말 많은데 보험료가 낮아. 그게 제일 중요한 건
됐지?
가까이에서 더 가까이.
두 칸. 45도에 있어.
기가 막힙니다. 아유, 완전 월클 월클.
두께는 똑같아요. 빨간 공이 이쪽으로 갈 만큼
노랑통닭.
회전을 1시 방향 3팁. 샷은 똑같아요.
어드벤처를 꿈꾼다면
빠르지만 부드럽게. 됐지?
잘 치네.
인천 SK 한국그린구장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경기 4회 말 SK 와이번스의 공격 진행되겠습니다.
요게 45도보다 더 이쪽으로 왔어.
9번 타자 호도와 타자입니다.
그럼 밀리잖아요. 그죠? 두께는 똑같이 설정하는데 11시 방향 3팁.
초구 던져봅니다. 시속 1초입니다.
샷은
원아웃.
빠르게. 조금 타격이 들어가야 돼요.
초구 공략 실패 퍼트.
오케이?
잘 치네.
이제 형이 쳐봐.
앞선 이닝 내야진의
쳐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난 못 쳐.
연거푸 나온 실책으로 인해서 부전했던 유미양
난 안 돼. 두께가 안 돼.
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가르쳐줬으니까 시키는 대로 해보면 될 거 아니야.
선수.
자, 45도예요.
한 이닝 실책 3개.
두께는 빨간 공이 이쪽으로 갈 정도 두께.
1번 타자 노수광.
얇아야 돼요.
초구 높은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상단 3팁. 빠르지만 끊어.